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동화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화책의 제목은 자전거 타는 날. 신발을 질질 끌며 터벅터벅 느릿느릿 걸어요. 할머니 집에 도착하면 문 앞에서 신발을 탁탁 털어야 해요. 집이 더러워지면 절대 안 되니까요. 할머니 집에서는 그래야 해요. 할머니가 만든 음식은 뭐든지 다 먹어야 해요. 내가 싫어하는 달팽이 요리라도요. 음식을 남기면 절대 안 돼요. 할머니 집에서는 그래야 해요. 밤에 잘 때는 혼자 자야 해요. 액자 속 할아버지가 무섭게 쳐다봐도 꾹 참아야 해요. 언제 어디서나 군인처럼 씩씩해야 하니까요. 할머니 집에서는 그래야 해요. 아침 해가 뜨면 바로 일찍 일어나야 해요. 할머니가 차린 아침밥을 꼭 먹어야 하니까요. 빵과 오렌지 주스가 아침밥이에요. 금방 짠 주스는 엄청 시지만 오늘을 위해 다 마셔야 해요. 비타민을 먹고 힘을 내야 한대요. 오늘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기는 걸까요? 마당에 처음 보는 자전거가 서 있어요. 할머니가 이웃집에서 빌려온 자전거예요. 이제부터 나는 자전거 타는 법을 배워야 해요. 오, 생각보다 자전거 타는 게 어렵지 않아요. 내리막길도 넘어지지 않고 쌩쌩 달려요. 할머니가 뒤따라오며 소리쳐요. 자전거를 멈추려면 발을 내리지 말고 브레이크를 잡으라고요. 새 신발이 망가지면 절대 안 되니까요. 갑자기 할머니가 자전거를 멈춰 세워요. 그러고는 자전거에서 보조 바퀴를 떼어내요. 자, 이제부터 두 발 자전거를 타야 해. 두 발 자전거에 오르자마자 철퍼덕 넘어져요. 중심을 잡는 게 너무 어려워요. 과연 내가 두 발 자전거를 잘 탈 수 있을까요?
꼬불꼬불 방향을 바꿀 때마다 자꾸 넘어져요. 자전거를 일으켜 다시 타도 금방 우당탕 넘어져요. 발을 몇 번 구르는가 싶으면 어느새 땅바닥에 나둥거려져요. 온몸에 파란 멍이 들고 머리에 울룩불룩 혹도 솟았어요. 하지만 할머니는 자전거를 다시 세워서 내 앞에 갖다 놓기만 해요. 자전거를 타는 게 점점 자신이 없어져요. 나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크게 소리쳤어요. 자전거 타는 게 정말 싫어요! 놀란 할머니는 손을 바르르 떨어요. 하지만 여전히 자전거를 꼭 붙잡고 있어요. 나는 다시 자전거를 타야 해요. 할머니는 내가 포기하는 걸 원하지 않으니까요. 나는 핸들을 꽉 쥐고 다시 출발해요. 비틀비틀 휘청휘청. 오, 자전거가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요. 등 뒤에서 할머니의 박수 소리가 들려와요. 할머니의 박수 소리는 날개가 되어 나를 힘껏 밀어주고 내가 넘어지지 않게 꼭 잡아줘요. 공원 한 바퀴를 돌자 할머니 눈에서 눈물이 떨어져요. 할머니가 우는 모습은 처음 봐요. 어느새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요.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에요. 쌩쌩 빠르게 달릴수록 휙휙 날쌘 바람이 스쳐가요. 자전거를 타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. 오늘 자전거 타기를 정말 잘했어요. 잠깐! 이제야 할머니 마음을 알겠어요. 나에게 자전거 타는 법을 가르친 이유를요. 늦은 밤 나는 할머니 가방을 뒤적뒤적 살펴요. 아까 떼어낸 보조바퀴를 꺼내려고요. 다음날 아침 할머니 집에 새 자전거가 생겼어요. 바로 할머니가 타던 낡은 자전거예요. 내가 밤새 보조바퀴도 달아놓았어요. 어서요, 할머니. 이 주스를 먹고 힘내서 자전거를 타보세요. 지금도 자전거를 배울 수 있어요. 할머니는 절대 늦지 않았어요. 자전거를 타는 게 할머니의 꿈이잖아요. 분명히 성공할 거예요. 페달을 밟고서 힘차게 출발! 나는 할머니를 따라 달리며 크게 소리쳐요. 내 목소리가 날개가 되어 할머니를 힘껏 밀어주기 바라면서요. 할머니가 나에게 그랬던 것처럼요. 할머니, 달려요! 어서요!
언젠가 우리는 함께 두발 자전거를 타고 바닷가까지 달릴 거예요. 정말이에요. 이야기 끝.